안녕하세요. 안선생입니다. 오늘은 한글에서 단축키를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 영어과에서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 한글에서 덧말 넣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덧말 넣기는 뭐냐면요. 어, 예를 들어서 음, meaningless라는 이런 단어를 아이들이 모를 것 같으니까 덧말 넣기를 시켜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블록을 씌워서 덧말 넣기를 클릭해서 덧말을 넣어주는 거예요. 무의미한 이라고 해놓고 이 덧말을 원래 단어의 위에다가 놓을지 아래에 놓을지 선택하는 거예요. 저는 아래를 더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넣기 하면 밑에다가 이렇게 붙어요. 어, 영어로 된 텍스트를 아이들한테 학습지로 나눠줄 때 어려운 단어를 제일 하단에다가 asterisk을 박아서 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자습서처럼 밑에 덧말 넣기로 넣어주면 훨씬 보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덧말 넣기 기능을 엄청 자주 쓰는데 매번 이렇게 입력 덧말 넣기를 하는 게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축키를 만들 거예요. 지난번에 상용구 만들 때 Alt I를 단축키로 썼잖아요. 이번에는 단축키를 내가 원하는 키를 만들어서 넣어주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어, 아까 입력에서 이 덧말 넣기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거를 단축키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도구에서 사용자 설정을 갑니다. 사용자 설정에서 단축키 버튼을 눌러보고 모든 명령이 아니라 입력이었죠. 입력에서 기역, 니은, 디귿, 덧말 넣기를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 덧말 넣기에 대해서 현재는 단축키가 설정이 안 되어 있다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새 단축키를 넣을 때 이미 있는 단축키를 쓸 수는 없어요. 그러려면 이미 있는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단축키들은 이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걔를 없애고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이미 너무 많이 쓰고 있는 단축키들이니까 자주 안 쓰는 걸 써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는 덧말 넣기를 어떤 단축키를 쓰냐면 Alt Q를 써요. 이렇게 Alt Q는 왜냐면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 단축키를 넣어놓고 커서 위치에 덧말을 삽입합니다 라는 설명을 해놓고요. 설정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에 예를 들어 infrastructure라는 단어에다가 덧말을 넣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블록을 씌워가지고 Alt Q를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덧말이라는 이 창이 바로 뜨죠. 이렇게 단축키를 입력해 주는 거예요. 원래는 없는 단축키이지만 영어 교사로서 덧말 넣기는 너무 쓸모가 많기 때문에 Alt Q라는 새로운 단축키를 만들어서 쓰는 거죠. 그럼 저는 여기에다가 덧말 넣기 그러면 저는 여기에다가 infrastructure에 대한 뜻을 쓰고 위에 할 건지 아래에 할 건지 설정을 해서 넣기만 누르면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블록을 씌워서 Alt Q 하는 식으로 만들게 되면 정말 편하게 자습서처럼 생긴 그런 영어 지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학생들이 공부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덧말넣기 더하기 단축키 설정 이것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